내 방 책상 서랍 깊숙이 숨겨둔 작은 일기장, 누군가 그걸 열어본다면 내 인생은 어떻게 될까요? 17살의 나는 그 비밀 앞에서 두 갈래 길에 서 있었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그날은 평범한 오후였어요. 학교가 끝나고 집에 돌아왔는데 책상 서랍이 살짝 열려 있었습니다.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. 거기엔 매일 몰래 쓰던 제 일기장이 있었으니까요. 그 안에는 제가 친구 몰래 좋아했던 선배 이야기, 부모님께 말하지 못한 두려움과 고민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. 17의 마음은 연약하고 또 불안합니다. 그 작은 노트가 누군가의 눈에 들어갔을지 모른다는 생각만으로 숨이 막혔습니다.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. 혹시 엄마가 보셨을까? 아니면 동생이 장난으로 열어봤을까? 책상 앞에 앉아있는데 서랍 틈이 열려있는 모습이 자꾸만 저를 향해 웃는 듯 보였습니다. 들켜버린 걸까? 아직 괜찮을까? 마음은 점점 조여오고 저는 마치 법정에 서 있는 죄인처럼 스스로를 심판하기 시작했습니다. 아직 확인도 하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두려움이 앞서는 걸까요? 결국 저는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. 첫째, 아무 일 없다는 듯 그냥 서랍을 닫고 지나간다. 둘째, 지금 당장 열어보고 내 비밀이 안전한지 확인한다. 머리는 첫째를 택하라고 속삭였지만 가슴은 둘째를 외쳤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어떤 길을 고르시겠습니까? 1번 그냥 지나친다. 2번 몰래 열어본다. 선택은 늘 두 갈래, 그러나 마음은 늘 한쪽으로 기울어집니다. 저는 결국 서랍을 열었습니다. 그런데 놀라운 건 일기장은 그대로였지만 책상 위에 작은 메모지가 놓여 있었던 거예요.
너의 비밀 나만 알고 있을게. 걱정하지 마.
글씨체를 보는 순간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. 그건 제가 좋아하던 선배의 글씨였거든요. 순간 부끄러움과 설렘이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. 들킨 줄 알았던 제 욕망이 오히려 누군가에게 받아들여졌다는 사실. 두려움이 기묘하게 위로로 바뀌는 순간이었죠. 그날 이후 저는 내 마음을 숨기려 애쓰던 것에서 벗어나 조금씩 솔직해지기 시작했습니다. 금지된 줄만 알았던 감정이 사실은 제 안의 진실이었고 그 진실을 인정하는 순간 비로소 자유를 느꼈습니다. 욕망은 늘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지만 그걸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우리는 무너지기도 하고 성장하기도 합니다. 중요한 건 욕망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였습니다. 금지된 것이 우리 마음을 흔들지만 결국 삶을 바꾸는 건 내가 내린 선택입니다. 욕망을 다스릴 때 진짜 강해집니다. 저의 선택을 응원해 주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리고 여러분은 금지된 일기장을 마주한다면 1번 그냥 지나친다, 2번 몰래 열어본다. 여러분의 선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금지된 것 앞에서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